그러면 신분이 바뀐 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선한 행위를 해야 되냐? 제가 여러분에게 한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면 사도행전 2장 맨 끝절 47절에 있는 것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는 사람이 돼야 돼요. 호감, 아첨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성품, 투명한 양심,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면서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고 호감을 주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선한 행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신분이 변화가 됐으면 어떻게 되냐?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가 아니라 직장에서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남이 보든 안 보든 열심히 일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학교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게으르면 평생 고생하고 엄마 아버지께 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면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성실함을 보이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그런 사람이 되도록 저와 여러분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 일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건 아직 신분의 변화가 생기지 않은 거다. 여러분, 이제 AI 시대가 돼서 직업 구하기가 엄청 어려워요. 우리 교회 나오는 이 아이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게 다니는 아이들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영어 단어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 외워야 되고 어떻게 하든지 약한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에 일하지 않으려면 먹지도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지 않으려면 그러면 먹지도 말아야 된다. 이게 프로테스탄트 직장 윤리고 근무 태도입니다. 저는 지난 30년 동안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주일만 빼고는 매일 학교에 갔어요. 매일 추석에도 가고 설날에도 가고, 이래서 제 옆방에 있는 교수와 함께 제가 있는 건물이 이북호관인데 이북호관의 수호신이다, 이렇게 불릴 정도. 어제도 갔어요. 어제도 5시까지. 갔더니 그 옆에 있는 교수가 새로 신임 교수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이제 나하고 같이 수호신이 돼야 되겠구나. 제가 그러고 왔거든요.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먼저가 아니라 가정과 자기 직업에 충실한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가정과 직업에 충실한 그런 사람. 왜 그래요? 그게 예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섬기는 거다. 두 번째, 비상식적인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사람이 되면, 예수님, 여러분 사복음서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비상식적인 일을 하시는가? 없어요, 한 번도. 그런 일이 생기면 신분의 변화가 아직 안 생겼다고 보는 게 좋아요. 오순절 은사운동 한다 그래서 신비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고 그러고 쫓아다니고, 철야기도 한다 그래서 밤새 쫓아다니고 산기도 다닌다 그러고, 이렇게 하면서 가정생활 다 소홀히 하고 하는 거, 이런 비상식적인 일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런 일입니다. 안 해요. 그런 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감정에 치우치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지배하는 사람이 돼야 돼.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만 좋다고 방방 떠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 감정을 지배해서 내 감정이 성경 말씀에 맞는가 그른가를 판단하는 그런 좋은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밤새 중얼중얼대고, 여러분 기도할 때 주여 삼창하는 거 한번 가서 보세요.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부끄러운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세상의 우상들에게나 하는 그런 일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큰 소리 지르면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성경이 뭐라 그래요? 고린도전서 14장 23절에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한 곳에 모여 모두 타 언어들로 방언한다고 말하면서, 그렇게 말하면은 배우지 못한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가 미쳤다고 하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제 말이 아닙니다. 쌀라쌀라대고 그리고 주여 삼창한다고 그러고 하고, 여러분 락 음악 틀어놓고 거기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밖에서 들어와 보면 저 사람들 미쳤나 보다 그렇게 하지 않겠냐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정신이 온전해야 되는 거예요. 옳고 그른 거 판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신사운동이다 뭐다 해서 뒤로 자빠지고 하는 이런 일들 하는데 쫓아다니면 아직 신분의 변화가 생기지 않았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교회 다니기 싫다는 사람들의 다수의 말이 뭐예요? 교회는 상식이 통하지 않는다. 지난주에 보니까 어떤 목사가 자기 교회 다니는 그 자매 강제추행을 했는데 검사가 이제 구형을 했다는 게 징역 8개월, 성교육 이수 받고 취업 제한 3년, 이걸 지금 검사가 이제 구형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목사가 자기 교회 다니는 자매를 성추행을 해갖고 이런 거 구형받고 이게 상식적인 겁니까? 이게 교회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교회 안 다니겠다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거는 목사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 이 고린도 교회 안에도 그렇고 교회 안에도 음행이 있고 간음이 있기 때문에 간음한 자가 되지 말라 그러고 음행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신분의 변화가 생겼으면 거기에 합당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